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잡아이디어의 대표이자 오천 명 이상의 취준생들을 좀 직접 취업 코칭을 해봤던 경험이 있는 김정우라고 합니다. 저는 좀 어렸을 때 다소 내성적이고 평범한 좀 학생이었는데, 저희 어렸을 때는 대체로 부모님들께서 뭐 판사를 해라, 검사를 해라, 그런 직업들이 좋은 것이다 라고 하다 보니 저도 약간 판사라는 어떤 직업들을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고등학교 때는 아마도 제가 운동을 좀 좋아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스포츠 관련된 직업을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봤었고, 워낙에 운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떤 프로팀에서 나는 구단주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던 것 같습니다. 대학을 좀 다니면서는 사업에 대한 꿈을 갖게 된 것 같은데요. 그때 꿈과 목표는 상황에 맞게 계속 바뀌긴 했지만 확실하게 기억하는 건 항상 꿈이 있는 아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저의 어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어떤 시행착오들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사업을 할까라는 생각도 사실은 좀 있었는데, 그거는 좀 준비하는 과정에서 무리수가 많다라는 생각들을 좀 갖게 되었고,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나도 취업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, 그때 제가 취업을 준비할 때 다소 아쉬웠던 점은 추세를 따랐던 것 같습니다. 취업은 제가 미래에 더 좋은 커리어나 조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회사에 입사를 하려고 좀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당시 아이티 관련된 분야가 유망할 거라고 스스로 좀 판단했었고, 아이티 분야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유망 업종이었기 때문에 단순히 돈이 목적이었다면 옳은 선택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일을 하면 할수록 아이티 회사에서 기획 업무를 하는 게 나한테 잘 어울리는 일인지에 대해서는 좀 많은 고민이 되었습니다. 그 당시 동료나 선배들은 일이 재밌다, 성취감이 느껴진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좀 즐겁게 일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, 저는 다소 좀 추세를 따라서 온 사람이다 보니까 뭔가 일을 하면 할수록 수렁에 빠지는 느낌을 좀 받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많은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, 과연 이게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인가? 마음을 편하게 하면서 일할 수 있는 일인가? 좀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되었고 좀 빠르게 실행에 옮겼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서른두 살의 나이에 회사를 좀 뛰쳐나왔고, 주변에서 좀 이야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, 너 바깥 세상이 얼마나 추운 줄 알아? 좀 철이 없다 라는 이야기도 좀 들었던 기억이 좀 나는데, 제 생각이 맞다는 걸 좀 다른 사람들한테 증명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었던 것 같-, 같습니다. 그래서 어릴 때 도전하지 않으면 또 아무것도 못할 것 같다는 생각도 강했었고, 당시 좀 무엇을 내가 잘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해보게 되었는데, 아무래도 제가 좀 취업에서 저도 좀 방황했던 시간들이 좀 있기도 했었고, 누군가 나를 좀 끌어줬으면 더 잘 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내가 이런 걸 좀 더 도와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고, 그다음에 또 이런 부분에 자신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, 그래도 대학 시절 중에 제일 열심히 했던 게 좀 책이나 신문을 아주 많이 좀 읽었던 기억이 좀 있어서 어, 다른 사람들에게 뭔가 좀 의미 있는 것들을 전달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서 취업 코칭을 좀 하게 되었고 벌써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마도 면접 평가 항목은 아주 다양하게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건 그래도 딱 두 가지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, 바로 면접자의 이미지나 소통에 대해서 조금 더 면접자들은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이미지는 지원자의 목소리나 말투, 표정 등이 있을 것 같고, 근데 최소 이십 년 이상 가지고 있던 자신의 이미지를 쉽게 바뀌기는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연습이 꼭 필요하고, 특히 스피치는 절대 생각처럼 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장시간 본인 입으로 직접 소리를 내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, 자꾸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것들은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조언해주고 싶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초등학교 때 볼을 찼어도 실력은 그닥입니다. 왜 그러냐면 축구 시합은 많이 했는데 개인 훈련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바뀌기는 어렵습니다. 면접도 마찬가지인데 하루에 좀 십 분만이라도 거울을 통해서 녹음기를 통해 자기의 목소리나 모습을 실제로 좀 보면서 변화를 주려고 노력하게 되면 생각보다 스피치나 면접 역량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면접은 첫인상에 좌우한다는 말도 있죠. 그래서 문을 열고 인사하고 자리에 앉는 과정조차도 수십 번씩 연습하고 안 좋게 보일 수 있는 사소한 습관을 체크하는 노력이 좀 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는 면접 질문을 최대한 많이 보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좀 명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면접을 시험이라고 표현한 것은 사실 전 굉장히 좋아하진 않지만 시험을 잘 보기 위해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야 하는 것은 좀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. 정보의 시대인 만큼 검색 하나만 해도 내가 연습할 방법들, 참고해야 할 자료들이 수두룩하게 나오는 세상인데 그 내용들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은 한 차원 좀 다른 이야기라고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울을 통해서 자기 모습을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기본이고, 그 이후에도 확신이 들지 않는 부분은 모의 면접 등을 통해서 코칭을 받아보는 것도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자비룸이나 잡다와 같이 취업 정보 혹은 면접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도 있고, 학교나 기관에서 체계적으로 코칭 받을 수 있는 기회도 많기 때문에 좀 많이 활용해 봤으면 좋겠어요. 잘 풀리지 않고 막막할 때 너무 혼자 끙끙 앓고 계신 분이 많은데, 조금 더 생각보다 여러분들 생각보다는 많은 부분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제대로 된 준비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대학 입시를 위해서는 수만 개의 문제를 막 이렇게 사람들이 풀고 준비하고 공부를 해나가는데, 신기하게도 면접에 임할 때 많은 취준생들 만나다 보면은 열 개, 스무 개, 많으면 한 서른 개 정도 준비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
면접관과의 소통을 위해서는 저는 최소 백 개 이상 정도의 질문을 좀 연습해보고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범주에서 아는 질문이 나오면 당연히 자신감도 분단 사실을 좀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와 같이 첫 질문으로 나오는 질문들, 흔하게 뻔해서 놓치기 쉬운 문항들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러한 문항들을 잘 공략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나의 첫 이미지를 결정하는 질문이기 때문에 나의 경쟁력을 내세우고 회사에 대한 이해도와 관심도를 보여줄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후에 나올 수 있는 추가 질문까지 대비해 간다면 어, 본인이 과연 면접을 망칠 확률이 얼마나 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음, 역검 같은 경우에는 지원자 본연의 역량이나 성향을 파악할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굳이 참 이게 어떤 전략이 있다고 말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준비할 수 있는 범주의 것들은 그래도 준비를 해보는 게 좋은데, 다 아시다시피 예를 들면 자기소개, 장단점, 지원 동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세팅된 질문이기 때문에 사전에 준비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해당 면접 영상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서 확인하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조리 있게 말하고자 노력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최근 모 공기업에서 사전에 지원자들의 면접 영상을 전부 파악해서 면접에 응용한 경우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역검이 매우 생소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잡다에서 연습을 하시면서 대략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이해를 하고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기에 꼭 사전에 한 번 정도는 이게 체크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요. 최근에 역검에 너무 많이 떨어져서 고민이 되었던 분들을 종종 제가 상담을 하게 될 때가 있었는데요. 너무 낙심하기보다는 내가 지원한 회사하고 혹은 직무하고 자기 자신이 조금 안 맞다고 판단해 보시는 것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고, 그래서 직종 선택에 대한 것도 새롭게 고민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결과값이 회사마다 또 직군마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자신에게 잘 맞는 회사나 직무를 잘 고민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는 잡다에서 curation이랑 매칭 서비스를 오픈 계획이 좀 있어서 좀 이런 부분도 잘 체크하셨으면 좋겠는데요. 역검 결과를 바탕으로 능력과 기회를 매칭시키는 것인데요. 이를 통해 내가 어떤 계통의 회사나 직무에 어울리는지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역검 결과값을 가지고 면접에도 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면접 트렌드는 또 솔직함이라는 거 잘 이해를 하시고, 본인이 뭐 예를 든다면 즉흥적으로 행동한 것을 좋아하는데 면접에 가서는 괜히 거짓말로 계획적으로 일 처리한 것을 좋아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게 되면 문제가 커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역검에서는 그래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을 좀 중점적으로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리한 거짓말은 역검에서도 문제가 되고 면접에서도 문제가 된다는 점을 좀 잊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